네, 안녕하세요. 골프를 쉽게 알려주는 이시훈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체 리드와 몸의 회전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골프 스윙을 할 때 상체가 앞으로 덤비지 않고 하체 리드와 몸의 회전에 의해서 바디턴 스윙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상체와 하체를 분리를 시켜서 설명을 듣다 보니까 처음 하체 리드를 시도를 할 때 보통 아, 내가 하체 리드를 해야지 생각하고 하체를 확 회전시키다 보니까 지금 보신 것처럼 상체랑 하체가 갑자기 이렇게 분리가 갑자기 되면서 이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하체를 무리하게 사용해서 상체와 하체가 따로 노는 건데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정확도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어떻게 하체 리드를 해야 되는지 바디턴 스윙을 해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우선 하체 리드를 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거는 팔이 수직으로 편안하게 툭 힘을 빼고 떨어지면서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로테이션에 의해서 클럽을 이렇게 편안하게 던져주는 연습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체 리드와 몸의 회전을 해야 더 효과적으로 부작용 없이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러한 과정을 거쳤다면 하체 리드를 한번 시도를 해볼 건데, 우리가 하체 리드를 하기 전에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 왼발을 살짝 이렇게 꾹 눌러주는 거 먼저 해볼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왼발을 눌러줌으로써 다운스윙 할 때 손이 먼저 출발을 하는 게 아니라 눌러줌으로써 몸이 팔을 끌고 오는 시작점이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스윙을 할 때 뒤에서 이렇게 뒤에서 회전이 되는 스핀 아웃의 동작도 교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처음 하체 리드를 시도하고 아, 나도 이제 몸을 한번 써봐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무리하게 하체를 회전시키지 말고 다운스윙 할 때 왼발을 살짝 살짝 누르는 거 먼저 시도를 해주세요. 이렇게 왼발을 디뎌주는 연습을 할 때 우리가 백스윙을 쭉 해서 마지막 지점에 도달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밟아주는 것보다는 우리가 백스윙 지점에 도달하기 직전에 먼저 밟아주는 것이 훨씬 더 몸 회전하는 느낌을 더 느끼기도 좋고 뭔가 몸이 리드를 한다라는 피드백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을 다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밟아주는 게 아니라 백스윙을 올라가다 마지막 지점에 도달하기 전에 밟아주시면 훨씬 더 몸의 회전과 하체 리드를 할 수 있는 좋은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체 리드와 바디턴 스윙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있으셨거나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헷갈리셨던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왼발을 살짝 먼저 디뎌주는 듯한 느낌으로 연습을 먼저 하고 나서 몸의 회전이나 지면 반력 여러 가지 몸 쓰는 훈련들을 해보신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